뒤집게 챌린지 하려니까 또 어지러운데 갑자기? 갑자기 어지러워졌어. 아. 솔직히 전리품 구독 이런 거 할 바에 연회 가가지고 개사기 친 다음에 마지막 알 조져가지고 오 해봐야겠지? 아, 일단 이 보상부터. 20개다, 20개다. 일단 지자, 일단 지자, 일단 지고. 이거 원래 구인수의 도박꾼이 맞는데 지금 징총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건 써야겠다. 그리고 템을 구인수는 안 돼. 결국 진킬 안 쓸 거라. 아이씨, 잠깐만, 이거. 아이고. 이게 해야 된다, 이거. 씨, 내가 업을 쳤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져야 되는데. 아유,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 아니, 칼이라도 먹자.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델판델이야. 못 먹어도 가능해. 오, 좋아. 오, 너무 좋은데? 오, 너무 좋은데? 뒤집기 한 번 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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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깐만. 나한테 왜 이래, 갑자기? 개설레게? 죽조로 양각을 보자. 그게 맞겠다, 그죠? 적용 안 됐다. 아이고. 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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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 처형, 그렇지! 다 처형해, 다 처형해. 아, 40%인데 이렇게 안 나오지? 죽조 빠지면, 아, 괜찮아. 수술할 수 있어. 좋다. 일단 갈리오 저거 태산이거든 지금. 피관리 미친듯이 해서 올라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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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계속, 계속. 그렇지. 아, 처형은 뺏지 마세요. 그렇지, 그렇지.
자, 또 새로운 모험을 향해 떠나볼까나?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응?
할 수 있지?
무술까지. 히바 스타일 딱 좋은데? 아, 이거 진키 쓸까요 그냥? 템이 안 나옴. 아니야, 좀만 침착하자. 인정해. 좀만 침착해. 와, 4-를 400 스택? 진짜 템 진짜 많은 판이다. 우와, 제발! 제발! 오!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다 이겨야 돼. 내가 지금 가려고 갈까 말까 했는데 생각해보면 달콤 상징 줄 애가 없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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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황금알? 이 2300 스택 딱 그 하면은 땜질도 잘 먹어놔야 돼. 땜질.
우정의 힘이다요.
나이스, 미쳤다. 진짜 이번 스택 진짜 개빠른 편인데 이거? 아니야. 치감은 솔직히 럼블이 있어가지고 치감에 막 그렇게 목숨 걸고 싶진 않아. 해불망은 진짜 만들기 싫다. 나이스. 또 이겼다, 또 이겼다, 또 이겼다, 또 이겼다. 좋다, 좋다. 돈도 들어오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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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거 황제기가 칼부 전에 나오니까 제조합기가 나오겠네. 좋다. 15% 확률 왕관 2개. 와, 그거 먹으면 진짜 인생 끝인데? 진짜 될판대리다 진짜. 까갑 하나 하자. 지금 까갑 증강이라 2개 정도 나쁘지 않아. 탱크 하나 더 주면 돼. 지져, 지져. 불러 지져. 그냥 미친듯이 지져. 올라가자. 황금알 깔아가자. 좋다, 좋다. 골드 나온 거 너무 좋다. 나이스, 템 또 나왔어. 어? 아, 안된다. 지면 안된다 진짜. 이성작 하면서 이제 주주 찾아야 돼. 이제 뒤집게 찾아야 돼. 집중해, 집중해. 이성작 해야 돼, 이성작.
이렇게 유쾌할까?
뒤집게.
난 물러서지 않아. 날카로운
와, 18골?
탐켄치 놔둘까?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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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15퍼! 15퍼! 전략가 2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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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뭐야? 이거 뭐냐? 제라스 주술 때문에 쓰다가 내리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어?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흥할 수가 있지? 아, 일단 내리고. 아, 제발. 아, 왜 안 떠. 아. 제라스 삼성을 찍고 죽음을 먹으면 돈이 많이 나오잖아. 8레벨 삼성 가능한가? 잠깐만. 아, 니콘 이미 나왔구나. 그럼 진짜 나오나? 아, 미치겠네. 안 나오네. 제라스 가져갔어? 아니, 모르가나가 제라스를 가져갔어? 와, 이런 미친 싸가지를 봤나? 아, 참. 뽑았는데? 야, 이거 뭐냐? 8레벨. 와, 8레벨 제라스 3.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 이러고 죽음 주술을 한번 먹고.
쳤잖아.
나 근데 재조합기가 없는데? 조용해! 징종으로 처형하고 돈 미친듯이 벌어! 이거 안 때려주니까 스킬을 안 사. <laughs> 아, 근데 이거 재조합기 없으면 불가능한데? 재조합기가 없어! 아니! 아, 재조합기!
일단 꽂고 헷갈리니까 다 팔. 아, 일단 빼고. 땜, 땜, 땜. 땜질 미친 새끼야 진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씨, 돈은 주고 가지. 아니 할 수 있다 하고 왜 나가 이거를 또 진짜. 와 진짜. 너 질 수 있어. 너 질 수 있어. 너 졸라 약해. 그렇지. 베라스 이 새끼 걔 진짜 쓰레기대. 진짜 죽음 one tool이야 이 새끼. 꺼져. 땜, 땜. 어? 제조업기 원래 나와야 되지 않나? 잠깐만. 어? 이거 왜 안 나오지? 제조업기 나오지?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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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황제기 쓰면 제조업기 나오는데? 아, 황금알 나왔는데. 달콤 레전드 찍었는데. 그 친구가 안 나갔으면 땜질 찾았겠다. 아, 그렇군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10,000원이나 후원. 아예, 그럴 수 있죠. 그래, 어쩐지 그런 채팅을 그래, 화이팅 해놓고 나갈 리가 없는데. 난 또 씨박질인 줄 알았잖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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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40.